돌격!
이걸 안 빼? 아, 야, 저걸 못 참냐? 오케이, 폭을 먹자. 폭을 냈고. 얘 왜 안 빼냐? 이걸 안 뺀다고요? 대체 뭔 생각이지 이건? <laughs> 오랜만에 가렌. 일단 엑시엄 들었으니까 발분으로 갈 거고요. 피가봇이 요즘 좋다 그러던데 정말 많이들 가더라잉. 요네를 1렙 때 싸우든가 1레벨에 Q 한 번, Q 두 번인가 피하면 이기는 것 같았는데 한 번이었나? 저게 이기면 진짜 쉽게 이기고 어려우면 어려운 건데. 일단 이 찍고, 일단 요네가 잡무빙이 많은데 띠꺼운데 벌써. 이걸 맞아? <laughs> 바로 맞아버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맞아? 씨, 왜 이렇게 잘 맞추는 거야? 응? 내가 더 많이 피해야 되는데. 저 쉴드 너프 먹지 않았나요? 그래도 센 거 같냐? 하여튼 개띠껍네. 일단 딜교환 잘했고. 오씨, 띠꺼워라. 가래 이렇게 느려. 이걸 요네를 어떻게 상대하는 거야? Q 하나만 더 찍을까? 접근하기 힘들어 보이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안 돼. 에이씨, 이게 안 되네. 그거요? 좀 됐어요. 한 2주? 2주쯤 됐습니다. 가요. 뼈앙패네. 아니, 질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6렙까지만 끌리면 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렌이 한 방이 세. Q 찍으니까 바로 도망가네. 이걸 집을 안 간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Q 점화 박으면 죽을 것 같은데? 이 새끼가 W 너무 빨리 썼다. 그러니까 요네가 E가 없을 때 내가 W가 있으면 확실히 이기거든. 그러니까 W가 각 보면서 해야 될 것 같네. 일단 뼈앙패 한번 뺐고. 뭐야, 얘, 아, 아직 6렙이 아니었구나. 괜히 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 <laughs> 사거리요? 아, 사거리 안 하기로 했어요. 좋은데 가렌. 엑시움 좋다잉. 또 오랜만에 하니까 엑시움 또 세네. 아직은 조금 이르고. 빵표만 빼고 도망가고. 이 스킬 돌면 다시 들어가자잉. 지금이니?
적이 학살
나 궁 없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이걸 안 빼? 아, 야, 저걸 못 참냐? 오케이, 폭을 먹자. 폭을 냈고. 얘 왜 안 빼냐? 이걸 안 뺀다고요? 대체 뭔 생각이지 이건? <laughs> 쟤 뭐하냐? <laughs> 새끼야 뭐해? 멘탈 나갔나봐. 재밌게 게임하네 이거네. 아니 그 진작에 뺄걸. <laughs> 그거 못하러 그러고 있다가 전멸까지 꽁으로 뺀 다음에 또 죽냐. 이상한 놈이네 저거. 근데 쫄풀은 맞아요. 저게 쫄풀은 아닌데 거리감으로 봤을 때는 쫄풀이 맞지. 내 전멸 거리를 못 재네. 전멸 거리 나왔으면은 저거는 쫄풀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렐리아가 조금 크는데 벌써 몰락이야? 이거 내가 이렐리아 한번 고쳐줘야겠는걸. 이렐리아 살짝 깝치기 시작했다. 이거 탈론만 해도 딸만한데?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아, 씨. 제압 내가 먹어야지. 탈론 빡쳤다. 새끼 또 왜 안 빼? 죽고 싶어? 호이자. 어어어, 어라. <laughs> 살 뻔. 아, 죽을 뻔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Q 한 번, Q 한 대 때리면 잡는다. 아, 돌아와. 돌아와. 아, 아쉬운데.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저기서 요네가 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해요. 빼면은 뭐 뺀다고 해결될 게 아니잖아 이게. 가렌이 장점이 이기고 있을 때 상대가 살인다고 사려지지가 않아. 좀 다리우스 같은 거는 살이면 살릴 수 있잖아요. CS 포기하고. 얘는 안 되지. 이 새끼 봐라. 무서운 가렌인 거 몰라 지금?
이렐리아 주제 가렌을 보고 안 도망가? 요네 딱 따고 2차 한번 딱 밀면 좋겠는데. 일단 지금 요네를 도와줄 만한 애가 없는데요? 간다! 간다! <laughs> 너무 쉽게 땄다.
두려움이 가장 큰
돌격! 죽어!
깜짝 안 한다.
아! Q 한 방만. 아! 이런 날도 있는 거야. 릴리아가 너무 띠꺼운데. 일단 이번 판은 그냥 인피 갈게요. 가던 대로. 이미 유령무희도 올렸겠다. 컨셉질 할 건 아닌 것 같고. 돌격. 맞딜이 이길만 한데? 야! <laughs> 그럴 것 같더라. 쟤 뭔가 점멸 쓸 것 같았어. 궁 3렙이라 이거 다이브 가능할 듯? 오면 죽인다. 그냥 미드를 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 너 풀 없잖아.
전장의 지배자.
새끼 가렌 안 만나봤나? 가렌은 하면 풀려요. 에라이! 너부터 죽여. 이러면 안 되는데. 죽나? 야, Q 안 쏘냐? 살려줘! 아! 너프 전이었으면 조이가 죽지 않았을까? 궁 안 쓰고도.
법이 안 통하면 정의를 실현하리라.
그치, 너 밀 것 같더라. 돌격!
확고한 의지로.
살짝 애매해졌어. 하지만 그냥 점화 걸고 패면 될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렌 개사기 아니야. 좀 근데 이러면 미드가 밀리는데.
포탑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진마그 사실상 이즈만 아니면 죽을 일 없긴 하다. 피하면?
과감하게.
전멸! 살려줘! 휴. 이거 한 3명 있을 줄 알았구만. 다 있네. 아, 이러면 시간 끌리는. 아! 아, 이거 내 잘못이다. 이렇게 공성을 못하지 우리? 너무 자신만만했나 내가? 어차피 돈도 남는데 그냥 밟으면 버리고 3이나 갈까? 곤란한데.
데마시아는 하나다. 적이 학살.
끌어봐. 야, 이 쓰레쉬야.
전진!
이거 조이가 뭐 날릴 것 같은데. 집은 가야 되고. 마, 자신 있나? 으아! 오케이, 수호천사 있잖아. 할만해. 으아! 제발! 어야! 야, 살았다! <laughs> 살았다. 3일죄. 휴. 야, 3일 때문에 살았네. 가인 때문에 산 것도 맞은데 발분이었으면 나 죽었어요, 이거. 가자. 으아! 괜찮아, 살만해! 나이스! 피 채워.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 야! <laughs> 이게 끝났다! 저라면 끝나! 조질 뻔했네. 집 한번 갔다가 딱 진짜 끝내야 돼, 이번엔. 장로의 힘으로 한번 뚫어보자.
두려움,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끝났다, 이 새끼들아! GG! 이건 진짜 끝났어. 아이고, 오래 갔네. 오. 아, 근데 좀 지치네. 이거 한 판 한다고. 저는 미니언 막타 위주로.
가까이 와라.
협! 오, <laughs> 맞았다. 잡자! 잡아라! 잡아라! 야! <laughs> 잡았다! 잡았다! 람머스 좋아요. 바이 오는 거 아니에요. 아, 씨발, 존나 맞겠다.
내 검이 내는 진짜 소리는 환생을 증오하는 자만
들기가 쉽지 않네.
아! 어! W! 평타! 아, 평타 한 대만 아, 씨발. 평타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딱 평타 한 대 때렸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김수찬님 슈퍼챗 15,000원 감사합니다.
Mongja Gabo Yi.
15,000원 thank you. 아. 아이고. 템 살람 아직 멀었는데.
학살 중입니다.
부시에서 궁 쓰면 좀 위험할 거라. 아니다, 이거 바위 기다린다. 지금 보니까. 아, 씨바!
적을 당했습니다.
오케이, 바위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것 같더라, 씨. 두 칸이면은 뭐 나쁘지 않네. 몰락이 떴는데 몰락 뜨면 못 이기겠죠? 사이드. 자, 이게 맞는다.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호. 근데 사이드 이거 1대1 할만한데? 아, 요네가 궁이 없었지? 이거 내가 11렙이었으면은 할만했을 것 같다. 지진 않았을 것 같네. 아, 씨바. 아, 씨바. <laughs> 위험해. 아이씨. 저런 거 피흡할 거 아니야. 와드가 새 건데 이거. 2대1까지는 버텨볼만 하지 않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못 버티네. 좀 바이 궁이 답이 없긴 하다. 바이 궁에다가 저 요네 궁 아무것도 못 하겠네. 저럴 때 그냥 가렌 아니면은 할 거 없겠어. 가렌이 약간 뭐 W 있으면은 이제 대응이 딱 되는데 아트록스는 대응이 안 되네 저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긴 먹었고.
아군이
안 될 것 같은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한타가 안 되는데. 씨, 용을 꾸역꾸역 먹긴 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블라디 근데 킬 높은데? 10kill이네. 왜 블라디가 센 걸 몰랐지? 아이템도 개 좋은데? 그냥 사이드 안 하고 한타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요네가 너무 세서. 아, 못됐다 씨발. 제대로 들어갔다. 아, 좋됐다. 아, 우리 공 제대로 들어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네 오기 전에 빨리 해. 아, 움직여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움직여. 아이, 쟤 뭐야, 쟤 블라디야 또 씨발. 쟤 왜 저기 있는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우와. <laughs> 잘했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갈게요. 수고하세요. 내일 출근해서 갑니다. 바이바이.